네, 출애굽기 팔 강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부터 보면은 예, 마라에 대한 어, 지명이 나오죠. 모세가 이제 홍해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인도를 해가지고 이제 수르 광야로 들어갑니다. 그래가지고 사흘길 정도 이제 걸어가는데 물이 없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이제 마라에 이르렀는데 물이 이게 써서 이제 마시지 못하겠는 게 얼마나 괴롭겠습니까? 물이 차라리 없으면 기대심리라도 없는데 어, 물이 있는데 예, 물이 써서 이게 마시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. 그래서 백성이 모세한테 원망을 하죠. 목은 마르지 곧 죽게 생겼는데 물이 앞에 있는데 써서 먹지를 못하니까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? 해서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이제 나무를 던지니까 물이 이제 달게 돼가지고 어, 그것을 먹었다. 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 어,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따라서 홍해에서 구원을 받고 난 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들어왔잖아요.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많은 길을 놔두고 어, 쓴물이 있는 마라로 인도하셨을까요? 광야에서 가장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물이라는 것을 하나님도 알고 나도 아는데 예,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어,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이 이제 물인데 이 물이 없는 겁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구원의 기쁨과 또 홍해바다의 기적으로 인한 놀라움, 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며칠 전까지 체험을 했는데 쓴물을 만나자마자 싹 없어져 버렸습니다. 아, 바로 이런 내용들은 뭐냐면 지금까지 주님을 믿은 것이 아니고 다른 것을 믿고 있든지 하나님을 안 믿고 있다는 그런 말과 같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쓴물을 만나게 하는 거죠. 이 쓴물을 만나야 내 상태를 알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광야의 쓴물을 어, 준비하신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또 내 본질이 나오죠. 하나님은 또 이런 시험을 통해서 테스트를 하시고 나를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요. 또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어, 처음에 그들에게 이제 단물을 뭐 주어 마시게 할 수도 있었을 것이죠. 그러나 하나님은 그 물을 쓰게 하심으로 어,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있던 그런 쓴 부분 이런 것들을 어, 드러내셨습니다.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골탕을 먹이려고 쓴물을 만나게 하신 것은 아닙니다. 왜냐하면 예수님이 어, 이 땅에 오셔가지고 복음을 전할 때 주변인 사람들이 밥을 못 먹어서 이제 불쌍하게 어, 여긴다는 그런 장면들도 있고, 또 애가 삼 장 삼 절 보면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시면 본심이 아니다 그렇게 말합니다. 하나님의 그런 본, 본심은 아니죠. 어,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그 쓴 부분을 나타내려고 어, 쓴물을 어, 지나가게 하시는 겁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 마라의 쓴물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엘림, 음, 엘림을 이제 오는 거거든요. 자, 보세요. 여기가 마라고 이게 엘림이에요. 뭐 한 몇, 며칠 안 되는 그런 길인데 바로 거기에다가 물샘 열두 개, 이스라엘 열두 지파니까 물샘 열두 개, 그 다음에 종려나무 칠십 개, 예, 장로 숫자들도 칠십 개, 이렇게 이미 다 준비를 다 하셨어요. 그래서 우리가 쓴물을 만났을 때에 우리가 쓴물을 어, 반드시 통과해야 됩니다. 원망할 필요가 없어요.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마라 그 다음에 바로 다음 코스에 에, 엘림을 준비를 하셨어요. 그리고 이제 히브리 사고로 이게 봤을 때에 에, 샘은 아인이거든요. 써보겠습니다. 아인인데 예, 이 샘이란 말입니다. 이것이 샘물 또는 샘, 샘. 이 샘, 샘이 아인인데 또 무엇이 아인이냐면 눈이 아인입니다. 눈, 우리 눈, 목, 예, 우리 인체에 붙어있는 눈, 보는 눈. 이 눈도 아인이고 샘, 샘도 아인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 팔 강 이십이 절에 이 물이 써다, 물이 쓰다 그러면은 우리 이제 대한민국 사람이 성경을 읽을 때는 아, 물이 쓰구나 이렇게 보는데 히브리 사람들은 이 본문을 통해서 조금 다르게 보는 거죠. 아, 마음이 쓰구나, 눈이 쓰구나, 눈을 고쳐야 되겠구나 이렇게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, 샘과 눈은 히브리어 어원이 이제 의미가 같아요. 그래서 어, 이 눈이 지금 잘못된 거죠. 하나님 바라보는 눈이 잘못된 거예요. 홍해바다 건널 때도 어쨌습니까? 눈부터 하나님께서 고치라고. 어, 너, 너 눈이 보니까 애굽 군대를 보고 죽을 것 같으니까 막 하나님께서 눈을 바꿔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. 그런 것처럼 어, 눈을 바꿨으면 아마 이 쓴물에서 아마 기도를 먼저 했지 않았을까 싶어요. 그런데 원망부터 하는 거예요. 그냥 기도할 생각은 안 하고. 눈이 안 바꿔졌다 이겁니다. 여러분, 그 광야에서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게 될 때 여호수아하고 갈렙은 그러잖아요. 우리의 먹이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. 눈이 바뀐 사람입니다. 이 여호수아 갈렙은. 그래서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 그러고 또 나머지 열 명 정탐구들은 우리가 메뚜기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. 눈이 바꿔진 거예요. 눈이. 눈이 잘못된 거고. 어, 롯의 눈 또 아브라함의 눈 우리가 한번 다뤘지만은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고 롯은 자기가 쳐다보는 거예요. 이게 참 눈이 중요합니다. 신앙생활 할 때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런 눈으로 어, 바꾸셔서 어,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